부정적인 감정은 우리에게 고통, 좌절감, 불안함, 공포, 스트레스, 눈물과 같이 나쁜 감정들만을 가져다 준다고 배워왔다. 하지만 정말 그럴까? 부정적인 감정들은 모두 부정적인 걸까? 부정적인 감정도 가치가 있지 않을까? 부정적인 감정도 가치가 있다. 우리는 항상 만족스러운 삶을 살기 위해서는 행복해야만 한다고 믿고 있지만 그것은 사실이 아니다. 언제나 행복한 사람이 있을 수 있을까? 우리가 행복할 때에는 왜 부정적인 감정에 대해 생각할 여유가 없는 것일까? 우리가 행복한 삶을 살 때도 여전히 부정적인 감정을 경험한다. 이는 우리가 나쁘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전혀 그렇지 않아. 부정적인 감정도 우리에게 꼭 필요하다. 우리가 언제나 행복해야 한다고 생각하는가? 만약 그렇다 할지라도 그 상황이 좋은지 아닌지에 대해 알지 못할 때가 있을 것이다. 언제나 우리가 행복해야 하는 것은 아니다. 대신 우리는 긍정적이든 부정이든 간에 우리의 감정을 받아들여야 한다. 문제는 우리가 이러한 부정적인 감정을 경험할 때 배척하려 하는 경향이 있다는 사실이다. 부정적인 감정은 우리를 두렵게 하고 또한 그로부터 도망가고 싶어지도록 만드는 경향이 있기 때문이다. 절대 부정적인 감정을 배척하면 안 되는데 나중에 보겠지만 그러한 감정들도 나름대로 가치가 있다. 그러나 여전히 부정적인 감정은 우리의 기분을 나쁘게 하고 그래서 우리는 그 감정을 좋지 않다고 생각할 수밖에 없다. 우리가 잘 깨닫지 못하지만 부정적인 감정의 경험은 사실 우리를 더 나은 사람이 되게 만드는 귀중한 경험이다. 진정으로 부정적인 감정들. 우선 부정적인 감정에 대해 깊게 생각해보면서 어떤 것이 진정 부정적인 감정으로부터 기인했는지를 구별할 필요가 있다. 이는 때때로 우리가 부정적으로 바라보는 감정에 의해 영향을 받도록 허락하기 때문에 발생하며 우리는 의도치 않게 이런 부분을 놓치게 된다. 이 글에서 정상적인 몇 가지의 부정적인 감정을 들여다보고 더욱 걱정되고 심각한 다른 부정적인 감정들로부터 구분해보도록 하자. 걱정과 불안감. 걱정은 정상적인 감정이며 전혀 부정적인 것이 아니다. 우리에게 중요한 어떤 문제가 있거나 우리 삶에 중요한 일이 발생할 때 생기는 느낌이다. 불안감은 또한 결정을 내려야 하고 그 결정이 현명한지 아닌지 잘 알지 못할 때 발생하기도 한다. 문제는 이 걱정이라는 감정이 우리의 손을 떠나서 다른 형태로 발전하게 될 때 생기게 된다. 바로 불안감이다. 불안감이 생기게 되면 우리에게 걱정을 끼치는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찾을 수 없게 되며 종종 우리가 잘못된 행동을 하고 있다는 믿음을 갖게 된다.
그리고 이는 우리가 행동하고 반응하는 방식을 바꾼다. 우리는 걱정할 필요가 없는 문제에 대해서도 너무 걱정할 수 있으며 이는 아주 큰 불안감을 일으킨다. 슬픔과 우울증. 누구에게나 우울하거나 민감한 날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슬픔을 느끼는 것은 정상이다. 하지만 이 슬픔이 아주 긴 시간 동안 지속한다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 게다가 우리에게 큰 영향을 미쳐서 자존감이 낮아지도록 하고 자신을 가치 없게 생각하도록 만든다면 무슨 일이 생길까? 우울증이 찾아오게 된다. 자신에 대한 화와 비난, 우리는 다르게 행동해야 했다고 생각하며 자신에게 화를 내곤 하지만 그건 해결책이 아니다. 또는 하지 말아야 할 말을 한 자신에게 화를 내곤 한다. 하지만 자신에게 화를 낸다고 해서 자신을 비난하는 것은 아니다. 비난은 부정적인 행동이다. 자신에게 화가 났을 때 우리의 경험으로부터 비난이 우리를 더욱 불안정하게 만든다는 사실을 배웠음에도 우리는 자신의 가치를 낮게 만들기 시작한다. 비난은 어떠한 가치 있는 일도 이루어낼 수 없도록 만들기 때문에 자신을 너무 비난하지 말아야 한다. 짜증과 짜증이 나는 것은 전적으로 정상이다. 우리가 좋아하지 않는 부분들에 대한 자연적인 반응이 바로 짜증이다. 하지만 짜증이 화로 변할 때 상황은 완전히 변하게 된다. 화가 나면 다른 사람을 같이 절하하기 때문이다. 게다가 짜증은 우리가 긴장을 완화하도록 돕지만 화는 더 많은 감정적 정신적 스트레스를 유발한다. 많은 정상적인 감정들이 부정적으로 변하곤 하는데 이는 우리가 감정을 올바르게 관리하는 법을 모르기 때문이다. 그래서 예를 들면 짜증을 화로, 슬픔을 우울증으로 착각할 수도 있다. 우리가 부정적이라고 생각하는 감정들은 때때로 전적으로 정상이며 필요하기도 하다. 만약 우리가 걱정도 하지 않고 슬픔도 느끼지 않는다면 우리에게 의미 있는 일들이 과연 남아있게 될까? 지금 당장 우리의 부정적인 감정에 대한 인식을 바꿔보자. 부정적인 감정도 가치가 있다고 말이다.